오늘 말씀 제목을 수월하고 자연스럽게 능숙하고 당연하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수월하고 자연스럽게 능숙하고 당연하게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확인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주까지 창세기 말씀을, 원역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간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이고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우리로 깨닫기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인간이 가진 가장 큰 문제는 말씀을 통하여서 본 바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신 완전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완전한 자유를 오용하여 스스로 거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이고 본질적인 진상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셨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완전한 선물이었습니다. 실은 이 완전한 자유는 완전한 도덕을 이룰 수도 있지만 완전한 폐륜을 만들 수도 있다는 위험을 감수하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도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리석게도 교만하여 그 완전한 자유를 잘못 사용하여 마치 자신이 주인이 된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착각하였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자꾸 높아지려만 한다. 이것이 원역사의 결론 아닙니까? 바벨탑을 쌓는 인간들이요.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 짓밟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바벨탑을 쌓아서 내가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군림하려고만 하는 것. 이렇게 하나님이 펼치신 아름다운 세상을 추하게 망가뜨리고 있는 것이 인간이다. 그 마음이 지금 이 무질서와 부조리를 만든 것이다 라고 고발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의 진상이라 그것이죠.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첫 고발에 대한 예수님의 마지막 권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인간의 본질적 문제인 스스로 거인이 되려는 그 어리석음을 지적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것이 나의 잘못이라 여기시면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보다 낮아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그분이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날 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마지막 권면 또한 명령으로서 이 말씀 우리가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밤 우리가 다 잘 아시는 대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시던 중에 우리 예수님은 뭔가 기가 막힌 생각이 나셨습니다. 발을 씻어주는 겁니다.
이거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신 예수님은 아마도 너무 좋아서 발을 닦아주는 게 생각난 게 너무 참 행복해서 얼굴 한가득 미소를 머금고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묶고 대야에 물을 받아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웃으면서 다가가셨을 것입니다. 제가 꼭 1년 전에 이 설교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을 자꾸 극혐 캐릭터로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인상 쓰면서 발 닦자 이렇게 하시지 않고 웃으면서 <laughs> 발 닦자, 이게 훨씬 더 합리적인 추론 아닙니까? 이게 더 그럴듯한 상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날 밤 바로 그 12시간 후면 십자가를 지실 분이기 때문에 아마 비장함이 가득한 밤이 아니었을까 생각하지만, 상상해보면 예수님이 계신 곳은 늘 웃음이 가득했던 것처럼 그날 밤 그 다락방은 예수님의 푸근한 미소와 제자들의 당황스러운 웃음이 막 뒤섞여 있는 아마 따뜻한 밤이 아니었겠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밤이 따뜻하고 포근했는지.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발 닦자 이랬더니 웃으면서 그러신 거예요. 웃으면서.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 이러세요? 왜 제 발을 주님이 닦아주신다는 겁니까? 야, 내가 하는 일 너 지금 모르지만 곧 알게 될 거야. 내가 설명해주고 싶은 게 있어. 아, 그래도 저 싫어요. 저 발에 무좀 있어요. 내가 각질 제거해주려는 거야. 그럼 발만 씻어주지 마시고 목욕까지 시켜주세요. 작작해. 자, 요런 장면입니다. 기억나시죠? 네. 자, 이렇게 하고 제자들의 발을 다 닦아주시고 나서 예수님은 자리를 정리하고 다시 자리에 앉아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발을 닦아주신 의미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꼭 1년 전의 설교를 이어서 오늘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요즘 말로 바꿔봤습니다. 많이 당황했지? 야, 그래도 좋지 않냐? 우리 가까워진 것 같아. 내가 한 일이 뭔지 알아? 내가 설명해 줄게. 너희는 나를 선생이라 부르고 주라고 부르는데 그래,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일을 잘 생각해봐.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 발을 씻어준 이유, 너희도 내가 한 것처럼 그렇게 서로 발을 막 닦아주길 바라는 거야. 주인이 종보다 높고 사장은 사원에게 명령을 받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스스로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다면 너희도 그렇게 해. 그렇게 복된 삶을 살아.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입니다. 내가 너희 발을 닦아준 것처럼 너희도 발을 닦아.
이 말을 그냥 이건 상징적인 시적 언어입니다. 근데 항상 조금 모자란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받아들여요. 그래서 너희도 발을 닦으라는 건 전부 발 닦는 일에 집중하는 거. 그거는 죄송합니다. 저는 이렇게 장난기가 있어요. <laughs> 아니, 한번 생각해 봤어요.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래서 그 말을 진짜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는 발을 닦는 공동체를 만약에 세웠다. <laughs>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풋샵을 개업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이게 아니란 건 아시겠죠? 예? 예수님이 마지막 밤에, 지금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풋샵 차려라 이렇게 하실 리는 없는 거예요. 자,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자, 이 말씀의 뜻은 뭐냐? 십자가의 의미를 설명해 주신 것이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의 의미가 뭐고, 너희가 자기를 부인하고 다 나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왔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려주시려는데 기가 막힌 생각이 난 겁니다. 발을 닦는 것이었죠. 그래서 설명해 주신 겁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돼서 너의 발을 씻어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닦아주며 살아라. 그걸 저는 이렇게 의미 부여해 보겠습니다. 주인이 종의 발을 닦아주고 선생이 제자의 발을 닦아주는 일을 하면서 살아라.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거인이 되려는 마음을 내려놓아라. 위에 군림하여서 지적하려 하지 말고 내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너희가 아래 낮아져서 씻어주는 일을 감당해라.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저 위에 지고지순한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를 평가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이 낮고 낮은 우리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씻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친히 낮아지셔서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는 것보다 더 기가 막힌 방법, 더 정확한 방법은 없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하면 이것이죠. 높아지려고만 하고 거인이 되려고만 하는 우리가 이 망가진 세상을 다시 아름답게 되돌려 놓는 길, 그것이 무엇이겠나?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해법이었습니다. 바벨탑을 쌓는, 스스로 거인이 되려는, 네피림이 되려는 인간의 그 본질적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법, 발을 닦아주는 것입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게 그 마지막 준엄한 밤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냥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라 그것이죠.
그것도 괜찮은 말이지. 그것도 참 좋은 인격 중에 하나지, 낮아지는 거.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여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실은 우리를 망가뜨리는 가장 본질적인 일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해법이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본이라고 하는 거. 그거를 저는 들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게 하는 건가, 그냥 낮아지고 겸손하게 이렇게 하는 건가 생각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정의해 보았습니다. 종이 하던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 다시 하겠습니다. 종이나 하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 제목처럼 수월하고 자연스럽게 능숙하고 당연하게 감당하는 것. 그런 사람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에요. 이게 발을 닦는 마음, 우리가 늘 기억하고 힘써야 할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종이 하는 일을 잘하려고 애쓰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랑은 자꾸 낮아지는 마음 아닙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보다 나는 자꾸 낮아지고 사랑하는 사람은 자꾸 높여주려고 하고 싶은 마음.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종의 마음이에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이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내가 모든 사람에게 스스로 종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얻고자 함이라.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스스로 종이 되는 거예요. 스스로 낮아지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부부들도 많으시고 연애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진짜 사랑하신다는 게 뭐냐? 낮아지는 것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우리 경호실장님, 전병식 목사님께서 지난번에 설교해 주실 때 누가 이기는 줄 아냐고, 싸워서 누가 이기는 줄 아냐고, 충격적이었죠. 기억 다 나시죠? 누가 이겨요? 누가? 덜 사랑하는 쪽이 이깁니다. 저는 기억나는데. 그러면 더 사랑하는 쪽이 누구냐? 져주는 편이다. 기울게 돼 있다고. 맞아요. 그게 사랑 아닙니까? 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더 사랑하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의 끝에 제자들에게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이게 내 새 계명이다. 서로 낮아져라 이것입니다. 그런데 그 낮아지는 일이 뭐냐? 종이나 하는 일을 잘 하는 것이에요. 종이나 하는 일을. 예수께서 십자가 지시는 사건, 발을 닦아주시고 설명해 주시는 모든 것을 갈무리하시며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종이 하는 일을 잘하는 것, 그게 서로의 발을 닦아주는 일이고 그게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왜냐? 발을 닦는 건 종이나 하는 일이에요. 그 일을 주와 선생이 되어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고 싶지 않아서, 불편하고 더러워서 종에게나 시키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잘하는 것. 그러고 보니 정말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그런 것 아닙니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우리가 정말로 빠지지 말아야 될 게 무엇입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저도 목사로서 많이 겸손해졌어요. 여기 와서. 큰 교회에 있을 때는 제가 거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목사 신용해야 되는 것 줄 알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니 물론 노력했지만 이래 돌아보니 그런 부분이 있다, 그것이죠. 우리에겐 다 거인이 되려는 마음이 있어요. 이렇게 돌이켜보면 저는 후배들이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그러니까 저는 목회자가 된다고 하는 게 특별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건 진짜 좋은 성도가 되려는 첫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목사들도 다 성도니까요. 그러니까 좋은 성도가 진짜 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신학생들 후배들 이렇게 보면 가끔 볼 때 거의 목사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미 그 걸음걸이가 거룩하고 <laughs> 또 눈빛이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할 때 눈을 감는데 어떻게 감냐? 다 안다는 듯한 눈빛, 또 뭔가 신령한 말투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거의 목사입니다. 거의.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쟤는 목사 같고 나는 그냥 이상해. 신학교 졸업장을 받으면 그런 친구들은 성경에 통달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우리 여기 신학교 졸업하신 분들 많으시죠? 신학교 졸업하면 성경을 좀 알던가요? 몰라요, 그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잘 몰라요. 공부를 시작한 겁니다, 그냥. 대개 조금 모자란 친구들이 그런 성향을 갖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무식과 교만의 상관관계다, 이렇게 <laughs> 무식할수록 교만해지는 거예요. 무식할수록 교만해진다. 그래서 제가 종종 쓰던 표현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참 겸손한 친구를 볼 때 이렇게 보면 되게 똑똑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표현, 쟤는 겸손할 만큼 똑똑하다. 이게 교만할 만큼 똑똑한 애들이 있어요. 덜 똑똑한 거야. 근데 진짜 똑똑한 애들은 뭐냐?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나한테 득이 안 되고 주변을 아름답게 안 하는구나. 결국 나한테 부메랑으로 돌아오는구나. 여기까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얘는 겸손할 만큼 똑똑한 사람이라 이거죠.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저는 그것이다 생각합니다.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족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 보면 목사가 여러분 세족식을 하면 여러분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대개 교회에서 목사나 장로님들이 이제 이 세족식을 하고 무릎 꿇고 이제 이렇게 다 발을 닦아주면은 권사님 집사님들은 막 우시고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면 신기하게도 목사와 장로님들은 겸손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걸 닦아주고 나면 신기하게도 목사와 장로님의 지위와 권위가 올라갑니다. 묘하게. 이걸 주의해야 된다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발을 닦아주는 것을 반복하라는 게 아니죠. 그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발을 닦아주는 마음, 종이나 하는 일을 잘하고 능숙하고 당연하게 하는 자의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거, 이것이 해법이라 그것입니다. 수월하고 자연스럽게 능숙하고 당연하게. 여러분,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앞에서만, 누군가 보고 있을 때 그러는 거 다 압니다. 다 티나요. 그건 연기자죠. 연기자. 후배 목사들이, 후배 전도사들이, 후배 신학생들이 연기부터 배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몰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어서 수월하고 자연스럽고 능숙하고 당연하게 종이 하는 일을 잘 해내는 거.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그분이 하셨던 거 발 닦아주는 거, 그분이 가셨던 마음, 겸손한 마음, 그분이 가셨던 길, 생명의 길 가는 거예요. 그 마음을 내게 주시고 그러한 삶 살 수 있도록 저를 이끌어 주실 거예요. 거룩한 목소리, 단단한 듯한 눈빛, 이건 오히려 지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런 성도가 가득한 교회가 우리 배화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진짜 예수님이 주인이신 거룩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종이 되기를, 종이 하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이것이 주님이 계신 곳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영어로 해볼까요? It's the way. 제가 영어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I am, 나는 무엇이다, 이렇게 설명하신 부분이 많아요. I am 떡, I am <laughs> 김태컨 엎드려. 자, <laughs> 김태컨이 너무 크게 웃었어요. 네, 아빠가 떡까지 영어로 하면 안 되잖아. 자, I am 떡이다. I am 빛이다. 에? I am 문. I am 목자. I am 부활 생명이다. 이게 저는 각각이 다 독립적인 개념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점점 점층적으로 쌓여가는 거예요.
쫙 쌓여갑니다. 난 목자야. 내가 온 이유는 너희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려는 거야. 그리고는 진짜로 나사로를 살리시고는 내가 생명이야. 내가 부활이야. 그리고 나셔서 오늘 우리가 읽은 13장 말씀 뒤에 14장에 한 번 더 자신을 소개합니다. I am. 뭐라고 말씀하시냐? The way. 내가 길이다. 자, 발을 닦아주시는 장면부터 제가 순서대로 배열해 보았습니다. 발을 닦아주신 14절. 내가 주인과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닦아준 것처럼, as I 발 닦아준 것처럼 <laughs> 너희도 서로 닦아줘라. 자, 그리고 34절. 너에게 새 계명을 준다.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as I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리고 14장 6절에서 말합니다. 이것이 길이다. 실은 유대인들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내가 너희에게는 나에게 이르는 길을 얘기해 주고 싶다. 그게 뭐냐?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I am the way. 이게 길이에요. 무엇에 이르는 길? 주님이 가신 곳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요한복음은 온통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주님이 가신 그곳에 우리가 이를 수 있느냐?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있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뭐냐? 따라오라는 겁니다. Follow me. 따라와라, 따라와라. 요한복음의 끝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말씀이 뭔지 아세요? 나를 따르라. 왜 어디로 오라는 것입니까? 주님이 계신 곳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 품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사랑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게 뭐예요? 발을 닦아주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종이 하는 일을 잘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거인이 되려는 마음을 스스로 내려놓는 거예요. 저는 진짜 진실한 이러한 노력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이거 잘 해나가는 사람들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종이 이런 이 종의 모습으로 섬겨야 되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살아가기 힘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참 고민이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진짜로 종 취급할까 봐 그렇답니다. <laughs> 내가 종이 잘하는 일을 자꾸 하면 사람들이 종 취급할까 봐. 그랬더니 또 청년들이 이렇게 다 있는데, 목사님 저희는 이미 지금 종이 상태인데 저희가 지금 더 종이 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이제. 그리고 또 종들끼리 서로 그거 갖고 싸운대요. 그러니까 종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뭐 쓰레기 치우고 커피 머신 나르고 청소하고 뭐 이러는 거. 그래가지고 그 이제 종이 하는 일을 누구나 이제 잘해야 된다고 하는 마음은 다 저희 종들은 다 갖고 있대.
그런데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서로 눈치를 보는 종의 전쟁이 일어난답니다. <laughs> 아, 누가 해야 되나 이렇게. 그런 마음은 귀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 대개 지금보다 더 나았고 더 높은 지위를 얻게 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때를 준비해 가는 것입니다. 주와 선생이 되는 자리에 올랐을 때 예수님처럼 발을 닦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종이니까 꾹 참고 있다가 나중에 주와 종이 되면 시켜 먹어야지. 이 마음을 버리고 진짜 그 위에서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진 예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야 세상이 아름다워진다. 그래야 세상이 아름다워. 안 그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잘 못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 기도하고 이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께 매달려야 돼요. 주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마음 담기 원합니다. 그렇게 살기 바랍니다. 소망합니다. 주님께 기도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차이입니다. 끝까지 한결같이 그 길에서 떠나지 않는 거. 왜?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니까. 그러고 보면 요한복음은 믿음의 책이거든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이 책을 기록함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그 믿는 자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요한복음은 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책으로 우리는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지금 보세요. 말씀들이 계속 반복하는 게 뭐냐? 나 있는 곳에 너희가 오라, 따라와라, 따라와라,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도대체 뭐지? 믿음이야? 따르는 거야? 이거 자꾸 착각하죠, 우리가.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저는 번역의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헬라어의 믿음으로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이 단어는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의 진짜 뜻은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믿음은 뭐냐? 우리의 생각에서는 머리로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 생각에 내가 동의하고 그럴 것 같다고 여기는 마음, 이거를 신뢰 뭐 이런 걸 믿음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피스티스의 진짜 제일 중요한 뜻은 뭐냐? 충성입니다. 순종, 따르는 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영어로 번역하고 한글로 번역할 때 영어에도 이 피스티스라는 단어의 단어로서 뭐가 있냐? belief, trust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믿음, 신뢰? 틀렸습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없겠지만 그래도 감히 제가 얘기해 본다면 아쉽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한마디 더 있어야 돼요.
믿고 따르기라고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나라 말도 믿음으로 번역되면서 생긴 오해라고 생각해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바라는 거 믿고 따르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성경 내내 나는 빛이다. 너희는 어둠에 다니지 말고 빛의 길로 따라와라. 나는 목자다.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온다. 계속 이것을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어느 길을 따라갑니까? 사랑의 길 따라갑니다. 낮아지는 길 따라갑니다. 종이 하는 일을 성실하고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이 되어서 거인이 되려고 하는 마음 버리고 주님 닮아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자 되기를 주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정리하면서 지난 금요기도회 때 우리 성도들하고 같이, 참석한 성도들하고 같이 그렇다면 종이 하는 일이 무엇냐라고 했을 때 나왔던 기타 의견들 여러분과 나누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종이 하는 일, 종이나 하는 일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10계명으로 나왔어요. 10가지입니다. 이거 잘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one thing challenge로 이런 거 종되기, 스스로 종되기 one thing challenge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쓰레기통 버리기 1번, 2번 커피 머신 나르기, 3번 <laughs> 청소하기, 4번 흔적 남기지 않기. 흔적 남기지 않기. 자, 여기까지 이제 아주 구체적인 행동인데 5번부터는 약간 생각하게 하는, 5번 먼저 인사하고 먼저 환대하기. 아, 그렇죠. 그 종이 하는 일이죠. 6번 감정 해소하지 않기. 이게 무슨 말이냐? 내 안에 끓어오르는 분노를 표현하는 것과 해소하는 것은 차이가 있잖아요. 진짜 낮은 마음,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 자신의 감정을 해소하지 않아요. 단지 표현할 뿐입니다. 7번 끝까지 친절하기. 이게 종이죠. 8번 귀찮은 일 먼저 하기. 어? 9번 부르면 반응하기. 부르면 반응하는 거예요. 영서가 네. 10번 대가를 바라지 않기.
마지막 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또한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잘 새겨지고 울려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주님께로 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와 선생이 되어 종의 발을 닦아주는 사랑. 큰 자가 작은 자를, 위대한 자가 사소한 일을 지키고 실천하는 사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